만국 공통이야. 모든 여행자들이 얘기하는 게 아, 왜 이렇게 사람들이 다 불친절해? 대부분 구십 퍼센트의 버스가 다 벤츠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카푸어의 삶으로 들어가는 거야. 특히나 남성분들 덜렁거리는 거 있으면 성전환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다. 진짜 믿어지지가 않는다. 이게 숙소 앞마당 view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곳은 조지아에서 가장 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 스테판츠민다 카즈베기라는 곳입니다. 카즈베기는 소련식 표현, 스테판츠민다는 조지아식 표현. 조지아 분들은 스테판츠민다라고 부릅니다. 관광객들은 카즈베기라고 불러요. 길을 걸어가고 있을 뿐인데 왜 관광객이 많이 오는지 바로 이해가 됩니다. 저기 보이는 카즈베기 산 올라갈 겁니다. 당연히 만년설이 있어. 왜? 해발 오천 미터니까. 이 동네는 해발 천팔백 미터입니다. 천 미터 올라갈 때마다 온도가 육 점 오 도씩 떨어지거든요. 여기가 다른 데보다 한 십 도? 십일 도 이 정도 낮아야 되는데 한 이십 도가 낮아버려. 겨울옷 다시 꺼냈어요. 여름인데. 오늘도 만만치 않은 여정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도시락 하나 싸가겠습니다. 물과 도시락이 없으면 큰일 난다. 어제 내려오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 오늘 밥은 맛있는 걸로 조지아식 케밥. No. 어... forty minutes. Yes. 큰일 났다. 오늘은 조지아의 마지막 영상이기 때문에 그 나라를 떠날 때 항상 어떻게 했어요? 내가 이 나라에 체류하면서 느꼈던 것들, 문화들 총정리해보는 시간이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지아의 버스 문화. 버스 터미널 그냥 이렇게 생겼어. 대부분 구십 퍼센트의 버스가 다 벤츠입니다. 여기도 벤츠. 이런 동네들이 다 산골짜기이기 때문에 조지아는 기차 여행을 할 수가 없어. 무조건 버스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버스 문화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내가 원하는 장소 웬만하면 다 간다. 이 차가 벤츠잖아. 벤츠 하면은 뭐가 떠올라요? 승차감이 떠오르지. 저거 좀 편하겠네? 엄청나게 불편합니다. 두 시간 타면은 똥구녕이 헐어 있어. 근데 어떻게 벤츠가 그럴 수 있어? 라고 하시겠지만 저기 있는 모델들은 벤츠 스프린터라고 하는 애들이거든요. 유럽에서 폐차하기 직전인 애들, 이십 년 넘게 쓴 애들입니다. 벤츠가 부품이 비싸잖아. 그래서 부품 갈아 껴줘야 되는 건 다 비순정, 짝퉁으로 갈아 낍니다. 그래서 벤츠를 거의 똥차급으로 만들어서 쓰는 거야. 근데 그 똥차로 만드는 기술이 엄청나다고 하대요, 조지아 사람들이. 이십 년을 넘게 썼기 때문에 에어컨도 안 나옵니다. 에어컨 아예 떼어버린 차도 많아. 결론은 뭐다? 조지아에서 이동을 할 때 차멀미가 심하신 분들 상당히 여행하기 힘들 겁니다. 차 안이 매우 덥다. 그런 건 단점인데 대신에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저렴해요. 오늘 삼백 킬로미터 이동할 거야. 칠천오백 원 이럽니다. 샤와르마? 샤와르마?
Yes.
조지아의 서비스 문화가 있어요. 생각보다 웃음이 많이 없어. 그러니까 친절한 느낌이 아니에요. 처음에 조지아에 오시면 아, 왜 이렇게 사람들이 다 불친절해? 계산은 내가 하는데 기분이 좀 언짢은 그런 상황이 좀 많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여기 서비스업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 나라인데 조지아의 문화라고 하는데 낯선 사람한테 자기 감정 표현을 잘 하지 않는다고 하대요. 친해지고 나면 그 누구보다도 감정 표현에 솔직하다고 하대요. 조지아 분들이 차갑고 웃음기가 없다, 이거는 오해입니다. 하지만 관광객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오해할 수 있다. 뭔 구름이 반점 마냥 딸랑 떨어져 있냐? 관광객이 드럽게 많다 여기는. 지 지난 시간 메스티아 우슈굴리 갈 때는 거기 가기가 좀 힘들거든요. 며칠 걸려서 가야 돼. 여기 묵었다가 또 포인트 묵었다가. 여기는 그냥 한 군데 다 몰려 있으니까 관광지가 다 일로 그냥 오는 것 같습니다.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티비나 유튜브에 소개되는 장소가 여기에요. 스테판츠민다. 여기 영상을 보고 일로 여행을 와. 한국 분들도 많이 와요. 세계 테마기행인가? 거기도 나왔는데 영상이 엄청 이쁘게 나온 거야. 아마 그거 보고들 많이 오셨을 것 같아요. 와, 세상에 이런 숙소를 잡은 사람들도 있구나. 아닌데? 여기는 폐가인데? 왜 여기서 나오지? Excuse me, is your hotel or?
No, No. Just checked it.
Right.
<laughs> What is inside of it?
아, 아, what is in inside?
Ruined house.
Happy day, happy day.
Ah, happy.
조지아의 담배 문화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남성 흡연율이 칠십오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현지인 친구 얘기로는 칠십오 퍼센트는 너무 낮게 잡힌 것 같다. 회사 생활, 사회생활, 친목 이런 매개체가 담배인 문화예요. 잘못됐다 이런 건 내가 판단은 못하겠지만 담배 안 피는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소외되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담배를 안 필 수 없는? 근데 나는 안 필 것 같은데? 나무가 거의 없어. 이 산 같은 경우는 풀이랑 바위밖에 없어요. 위에는 만년설 있고. 이런 종류의 산을 나는 태어나서 본 적이 없다. 정말 다른 행성 같습니다. 얼마나 행복한 하루입니까? 이런 데를 내가 걷고 있다니. 다들 이렇게 중간중간 올라와서 경치 보기 바쁩니다. 저기 분들도 경치 보고 있고, 여기 누님도 경치 보고 있고, 나도 보고 있고. 그림 같은 협곡 view. 한 바퀴 돌면 다른 행성. 조지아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자연경관이죠. 조지아가 Little Swiss다 이런 별명이 있잖아요. 자연경관으로 치면 스위스는 저한테 영 tier거든요. 조지아도 영 tier다. 그러니까 조지아를 Little Swiss라고 부를 게 아니고 조지아는 조지아고 스위스는 스위스다. 압도적으로 조지아가 좋은 점도 있죠. 늘 얘기하지만 여행 경비. 근데 요즘 스위스가 물가가 미쳐 날뛰어가지고 돈천 그냥 깨지더라고. 조지아로 오면 됩니다. 여행 경비 스위스에 비하면 오분의 일. 그래서 저처럼 자연을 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조지아는 절대로 skip하면 안 되는 나라다. 협곡을 따라 걸어 올라왔을 뿐인데 저 뒤에 또 뭔가 나옵니다. 오천 미터짜리 카즈베기 산.
말이 필요 없습니다. 관광객들이 왜 다 일로 오는지. 마을 쪽 view도 엄청나다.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관광객이 이렇게 많아. 근데 등산로에는 한 다섯 명밖에 없더만 그렇게 힘들진 않던데? 다들 이렇게 차 타고 올라오시네. Even Georgian love here.
Yeah, exactly. You too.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일본인 친구가 터키를 여행하고 조지아로 왔는데, 근데 터키에서 맨날 케밥만 먹다 온 친구가 조지아 케밥이 맛있다는 거야? 친구의 말을 믿고 조지아에서는 케밥이라고 안 부르고 샤와르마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케밥은 맛없게 할 수가 없어. 조지아의 음식 문화. 일단 주식은 빵이야. 쌀 안 먹어. 감자가 들어가고 치즈가 들어가고 소시지가 들어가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거든요, 빵 안에. 진짜 만국 공통이야. 모든 여행자들이 얘기하는 게 너무 짜. 기본적으로 짜요. 그래서 이 와인하고 맥주를 곁들여서 먹나? 근데 조지아 음식 맨날 먹다가 라면 끓여 먹잖아? 맛이 밍밍해. 와인의 발상지도 조지아죠. 와인 좀 안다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조지아 와인이 좋은 편인데 최고는 아니다. 근데 이거 케밥은 안 짜고 맛있네. 가끔씩 이렇게 간이 적절하게 잘 된 음식들도 많이 있어요. 조지아 말들 행복합니다. 얘네들 입장에서는 천지에 밥이 깔려있는 거 아니야? 이 온 천지에 깔려있는 거 아니야? 이 화장실 문화. 여기도 아마 돈 받을 거야. 아이, 돈 안 받네? 아, 이거 조지아 유료 화장실 문화 돈 안 받는 화장실이네. 여기처럼 이렇게 무료로 개방돼 있는 화장실은요, 진짜 드물어. 화장실 한 오십 군데 중에 한두 군데만 오픈돼 있고 전부 다 유료거든요. 그리고 보통 얼마를 받냐면 일 라리를 받아요. 오백 원. 물가가 저렴한 나라잖아. 화장실 옆 베이커리에서 파는 으깬 감자가 들어가 있는 아주 맛있는 갓 구운 빵이 일 점 오야. 칠백오십 원. 화장실에서 오줌 한번 갈기고 나오는 게 오백 원이야. 현지인한테 더 비쌀 거 아니야. 화장실 옆에 그냥 풀숲에다가 갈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Happy meal. 아, 야, beautiful. 구름이 끼면서 흐려지기 시작했거든요. 오천 미터짜리 산맥으로 둘러싸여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날씨가 정말 변화무쌍합니다. 떴다가 비었다가 이걸 하루에 현지인 표현으로 열 번은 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상청도 못 맞춰. 이건 하루 열 번 바꿀 거야? Sunny였다가 rainy였다가 아까 없던 구름이 갑자기 막 생기고 이거를 어떻게 맞추냐고. 그래서 조지아의 날씨는 좀 각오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냥 여행 일정 길게 잡아놓고 내가 제일 가고 싶었던 데는 날씨 좋은 날에 가는 거야.
버려진 집 한번 들어가 볼까? 이 관리를 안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버려진 집이 view가 이렇거든요? 게스트하우스로 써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내가 살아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주인장이 레버리지 투자를 하셨나? 집을 담보로? 은행한테 뺏겼나? 그래서? 아니, 이 view가 나오는 집인데 어떻게 빈집으로 있을 수가 있냐고. 조지아 자동차 문화. 신차가 없습니다. 다 낡았지. 오래된 차들. 최소 십 년 이상. 자동차 관심 많거든요. 최근에 나온 신모델들은 조지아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거의 다 중고차를 씁니다. 십 년 쓴 거 이런 거 있으면은 잘 사는 집이고, 진짜 올드 car 이십 년 넘게 쓴 거 이런 거 쓰시는 분들도 많고요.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저기 유럽 국가 독일 같은 데로 워킹 홀리데이를 갑니다. 근데 차를 살 목적으로 유럽으로 떠난 친구들 같은 경우는 돈 하나도 안 쓰고 그대로 고스란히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렇게 해서 중고차를 간신히 산다. 차 유지비가 만만치가 않아. 여기 휘발유 가격 상당히 비싸거든요. 산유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카푸어의 삶으로 들어가는 거야. 알바하면서 차나 간신히 유지하면서 저축 따위는 할 수 없지. 전 세계 어디를 가도 한국처럼 고가의 외제 차량들 많은데 많지 않다. 근데 꼭 외제차 아니고 국산차 같은 경우도 비싼 차들이 많잖아. 아무튼 그런 고가의 차량이 많은 나라, 잘 사는 나라, 대한민국이 진짜 짱입니다. 이런데 경치 좋은데 제가 홈스테이 하고 있잖아요. 특징들이 있다? 조식 포함 이런 게 아니야. 밥을 되게 잘해줘. 인심이 너무 좋아. 도심 지역은 그렇진 않거든요. 되게 신기해. 조지아의 환전소 문화. 환전소 정말 많아요. 여기는 관광지 환전소. 환율 안 써놨어. 이런 데는 가면 안 됩니다. 또 환율 가려놨네. 이런 데는 관광객을 등쳐먹는 환전소거든요. 절대로 가면 안 된다. 저희 벌써 안에 호갱당하신 분들 꽤 계시네. 환전소는 다 있는 거 아니냐, 그거 가지고 호들갑이냐 이러실 수 있겠지만 정말 정말 많습니다. 관광객들이 가지 않는 곳에도 환전소가 많아. 주요 고객은 현지인들이에요. 오늘 내가 돈을 벌었어? 달러나 유로로 환전을 해서 저장을 해둡니다. 혹은 비트코인. 우리 비트코인 에이티엠도 그때 봤었죠? 자국 화폐 통화를 좋아하질 않아. 주변 옆 나라들, 터키나 러시아 이런 데가 지금 막 인플레이션에다가 통화 정책도 이상하고 이러니까 불안한 거야. 특히나 조지아는 이 나라들보다 훨씬 약하니까 경제가. 대신에 환전소 환율이 굉장히 좋아요. 현지인들한테 맞춰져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한번 사보고 싶었는데 이거는 현지인 계좌가 있어야 돼서. 길에 사는 들개 문화. 지난 영상들 보면 항상 강아지가 나오잖아요. 어딜 가나 떠돌이 개들이 많이 있는데 이 동네는 이상하게 없네. 여기 귀에 플라스틱이 붙어 있어요.
초록색인 애들은 순한 애들, 만져도 가만히 있는 애들. 노란색인 애들은 만지면 앵기는 애들, 애교 있는 애들. 빨간색인 애들 있어. 얘네들은 사타구니 물어 뜯는 애들이거든요. 만약에 귀에 빨간 애가 막 나를 쫓아온다, 눈 마주치지 말고 갈 길 가야 됩니다. 절대로 리액션을 해주면 안 돼. 특히나 남성분들 덜렁거리는 거 있으면 그냥 칵 물어 뜯거든요. 잘못하면 성전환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다. 아, 근데 진짜 개가 없는겨? 개똥도 약으로 쓰려면 없다더니 설명에 설득력이 없잖아. 이 귀를 보여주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계획대로 되는 게 없냐. 음... 음... 와, 저 우유 꽉 찼다. 장담하는데 소를 신성시하는 척하는 나라 인도죠. 인도 길바닥보다 조지아의 길바닥에 훨씬 더 소가 많습니다. 얘네들은 떼거지로 다닙니다. 물론 다 주인이 있는 소고. 이런 시골 동네에 한해서 소가 정말 많습니다. 사방이 다 풀인데 가축 키우기 얼마나 좋아. 이렇게 가둬놓고 곡식을 먹여가지고 키운 애들이 맛있는 고기고, 이렇게 자유롭게 스트레스 안 받고 큰 애들은 고기가 질겨. 다시 과거로 돌아왔습니다. 조지아 여행은 이제 끝이거든요. 한마디로 정리할 필요도 없어. 그냥 이런 사기적인 view를 보고 아, 내 여행 취향이 이런 건데 라고 하신 분들은 바로 오면 됩니다. 이런 view를 가지고 있는 나라들 여행하려고 하면 대부분 다 물가가 비싸요. 제 생각에 유일하게 몇 안 남은 완벽한 자연경관을 가지고 있으면서 물가가 저렴한 그런 나라이지 않나. 오죽했으면 이 주 삼 주 여행하려고 했다가 두 달이 넘게 있어 버렸겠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아프리카 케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